안녕하세요. 이종문입니다. 사월 이십일 월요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내일이죠. 사월 이십일일 한국공항을 가지고 대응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만 천이백오십 원 이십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대한항공이 유동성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두산과, 두산과 대한항공을 갖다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두산에서 유동성 위기를 극복해서 알짜 기업을 매도, 매도하려고 하시 대한항공에서도 한국공항을 갖다가 대한항공으로 비해서는 알짜 기업이거든요. 요걸 갖다 이제 매도할 우려성 때문에 가격 변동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평상시 같으면 이렇게 거래량이 없었는데 요 이제 그런 호재로 인해서 거래량이 많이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그 점을 염두에 두시고 대응해 주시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사만 원 손절 라인을 정하시고 사만 원이 깨지지 않는다면은 보유하시는 전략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종문이었습니다.